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신제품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한국시간 삼십 일 아침 여덟 시에 에이엠디가 자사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새로운 젠 포 CPU 라이젠 칠천 번대 라파엘을 공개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어떻게 나왔는지 살펴보고 기대점과 걱정되는 점을 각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Zen 아키텍처에 대한 설명이 있었는데 요건 지난번 씨이에스 및 컨퍼런스 오월달에 한 거죠. 그래서 공개한 내용하고 겹쳐서 넘어갈게요. 왜냐면 구체적인 제품 공개는 이번이 처음이긴 한데 젠 포에 관해서는 여러 번 공개했었죠. 바로 신제품 라이젠 칠천 데스크탑 CPU 라파엘을 보시죠. 이번 역시 버미어 때와 동일하게 먼저 네 종류의 씨피유가 출시됩니다. 라인업이 거의 똑같은데 약간 다른 건 버미어 때는 알 세븐에서 먼저 나온 제품이 오천팔백 엑스인데 이번에는 칠천칠백 엑스입니다. 이건 루머로 나온 내용하고 같은데요. 아마 추측하건대 추후에 나올 쓰리디 브이캐시 제품하고 네이밍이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 칠천팔백 엑스 자리를 비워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이라 하면 비약적으로 상승한 clock입니다. 오구오공 엑스랑 칠구오공 엑스를 비교하면 base clock이 삼 점 사 기가헤르츠에서 무려 사 점 오 기가헤르츠로, boost clock은 사 점 구 기가헤르츠에서 오 점 칠 기가헤르츠로 어마무시하게 올랐죠. 이게 가능한 게 공정의 발전 때문이에요. 버미어는 티에스엠씨 칠 나노였는데 라파엘은 오 나노 공정입니다. 아마 오 나노면 이유브이일 거라 칠 나노 디유브이에 비해 매우 앞선 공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비약적인 clock 상승을 이끌어낸 것 같습니다. 높아진 clock 때문에 발열 걱정이신 분도 계실 텐데 공정 개선이 그 부분을 커버해 줄 거라 봐요. 물론 더 작아진 CPU 사이즈라 충분히 열을 잘 해소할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녹투아에서 공개한 에이엠 파이브 권장 도포 방법을 보면 에이엠 포랑 다르죠. 크기가 더 작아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티디피도 크게 늘어났어요. 칠구오공 엑스는 백오 와트에서 백칠십 와트로, 칠천육백 엑스는 육십오 와트에서 백오 와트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쿨러 선택에 관한 부분이 예전하고 조금 달라질 예정입니다. 다른 특징은 캐시 용량이 버미어 대비 늘어났습니다. 게임에서 더 괜찮은 성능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그 외 성능에서 중요한 코어 및 thread는 이전 버미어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 루머상으로는 엠에스알피가 동결이라고 나왔죠. 실제는 약간 변동이 있습니다. 일단 칠천육백 엑스는 오천육백 엑스와 동일한 이백구십구 불입니다. 칠천구백 엑스도 오천구백 엑스와 같은 오백사십구 불이에요. 그리고 칠천칠백 엑스는 조금 애매한데 이걸 기준을 오천팔백 엑스로 보냐 오천칠백 엑스로 보냐에 따라 다르죠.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칠천칠백 엑스가 사실상 오천팔백 엑스의 후속이라고 봐요. 그래서 오천팔백 엑스랑 비교하면 사백사십구 불에서 삼백구십구 불로 오십 불 인하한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칠구공 엑스도 칠백구십구 불에서 육백구십구 불로 백 불이나 인하했습니다.
정말 박수 받아 마땅한 일이에요. 아, 진짜 요즘 같은 이런 고물가 시대에 동결만 해도 실질적으로 인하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일부 라인업에서는 인하까지 감행했습니다. 아, 정말 칭찬받아야 됩니다. 다만 최근에 환율이 너무 좋지 못해서 아, 실제 국내 판매 가격은 많이 비싸질 것 같아요. 거기에 우리는 ysrp, 일명 용프, 용산 프리미엄까지 있죠. 정말 가격 컨트롤을 잘하는 에이엠디 코리아도 오천육백 엑스 초창기에 용산 도소매 쪽에서 맘먹고 물량을 잠가버리니까 방도가 없었어요. 이번에는 그 정도는 아닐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아, 이 용팔이 쉐이들이 하루 이틀 그런 것이 아니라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런 것을 제외하면 역시 에이엠디답게 또 소켓 유지 정책 기조도 이어갑니다. 이번 에이엠 파이브 소켓은 최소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지될 예정입니다. 보통 일 년마다 새로운 세대 씨피유가 나오니까 올해부터 해서 미래에 나올 사 세대 이후까지 지원해줄 것 같습니다. 이런 건 진짜 바람직하죠. 출시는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약 한 달 정도 남겨뒀네요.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 바로 성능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내용이 루머와 거의 구 할 일치했어요. 게임만 놓고 봤을 때 만 이천구백 케이에스에도 칠구오공 엑스가 허덕일 가능성이 있다는 루머가 많았는데 실제 에이엠디에서 공개한 데이터에도 약간 그럴 기미가 보여요. 성능 비교는 만 이천구백 케이랑 했는데 아, 게임에서 앞서는 것도 있고 뒤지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보통 이런 발표는 에이엠디식 벤치라 해서 보이는 대로 믿으면 안 되는 게 일반적이라 실성능이 걱정됩니다. 물론 작업 툴이나 벤치마크에서는 확실히 앞서는 것 같은데 이것도 실제 작업에서 많이 쓰이는 프로그램으로 한 벤치를 나중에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버미어도 벤치는 나쁘지 않은데 실제 작업에서는 음, 그닥이었던 경험이 있어서 저것만 보고 속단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번 발표가 루머와 거의 구 할 정도 일치해서 실성능도 루머와 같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경쟁 제품인 인텔 십삼 세대랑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대부분 나온 루머에서 라파엘이 동 라인업 십삼 세대에 상당히 밀린다고 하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쓰리디 브이캐시 모델을 빠르게 출시할 수 있다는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다르게 생각해보면 동결 및 인하한 가격에서 이러한 부분이 이미 좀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버미어 때 생각해보면 정말 화끈하게 출시 가격을 올렸죠. 그때 다들 발표하자마자 오천육백 엑스 저렇게 비싸면 누가 사! 이랬는데 성능이 받쳐주니까 그때 열풍이 불었잖아요. 반면 이번에 가격을 동결 및 인하한 점에서 과연 에이엠디가 성능에 얼마나 자신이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그리고 메인보드가 조금 걱정이 돼요. 불과 며칠 전에 루머로 비 육오공 이 보드도 라인업에 추가될 것이다 라고 나와서 에이 설마 비 육오공도 나누어지나 했는데 아 실제로 비 육오공 이 보드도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보드는 총 네 종류로 엑스 육칠공 이, 엑스 육칠공, 비 육오공 이, 비 육오공입니다. 노멀 보드와 E가 붙은 익스트림 보드의 차이점은 피씨아이 Express입니다. 그래서 굳이 이 보드를 사실 필요는 솔직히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이렇게 구분한 게 에이엠 파이브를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원할 예정이라 이번 육백 번대 보드도 그때까지 충분히 쓸 수 있어야겠죠. 이천이십오 년이면은 피씨아이 오 점 영이 대중화되고도 남았을 시기라 미래까지 고려해서 이렇게 구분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반적인 게이머라면 그래픽카드 슬롯하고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슬롯 하나 정도만 오 점 영 지원해주면 충분하기에 익스트림 보드까지 선택할 필요 없습니다. 문제는 가격입니다. 구체적으로 얼마다 나오진 않았지만 어, 들리는 이야기로는 처음에 출시했을 때 그 비싸다던 제트 육구공이 명함도 못 내밀 정도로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드 플러스 CPU 하면 많이 부담스러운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엑스 육칠공 계열은 구월 출시라 나와 있는데 아마 씨피유랑 같이 나오겠죠. 비 육오공 계열은 시월 출시 예정입니다. 아마 시월 중순에서 말 정도에 출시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아쉬운 점이 이번 라파엘은 디디알 파이브 전용으로 나옵니다. 초기 루머에는 디디알 포도 지원할 수도 있다 했는데 최근에 나온 루머는 거의 디디알 파이브만 지원할 예정이라고 나왔죠. 루머대로 디디알 파이브 전용으로 출시했습니다. 그나마 최근 디디알 파이브 램 값이 많이 내려가긴 했지만 아직도 튜닝 램은 비싸요. 그래서 결론은 절대 급하게 출시하자마자 살 필요가 없습니다. 당장 인텔 신제품이 한두 달 후면 나올 예정이니 그것까지 보고 사셔도 전혀 늦지 않아요. 두 달 정도면 ysrp, 용프 거품 빠지기도 아주 안성맞춤인 기간이고 주로 많이 선택하실 비 육오공 보드가 시월에 나오니 절대 급하게 비싼 돈 주고 거품이랑 거품 다 낀 가격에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에이엠디가 국내에 정품을 먼저 내고 조금 시간이 지나고 멀티팩 버전이 들어오죠. 가격이 싼 건 멀티팩 버전입니다. 출시하자마자는 정품밖에 없거나 혹은 정품이랑 멀티팩이랑 가격 차이가 없으니 굳이 빨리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진짜 루머대로 쓰리디 브이캐시가 적용된 버전이 빨리 나온다면 그걸 사는 것이 게이머 입장에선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아 제발 그때까지 환율 좀 <laughs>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